네, 베어스의 4번 타자 김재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두산이 올 시즌 첫 5연승이자 2년 만에 5연승을 가져갔습니다. 김재환 선수도 느낌이 좀 남다르시죠?
네, 지금 선수들이 너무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제가 좀 보탬이 <laughs> 못 돼주는 것 같은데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우리 팀원들도 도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오늘 보탬이 많이 됐습니다. 무려 39일 만에 홈런도 나왔는데 일단 김재환 하면 홈런이니까 손맛이 좀 어땠는지 듣고 싶어요.
일단 괜찮게 맞은 것 같고요. 너무 저도 오랜만이라서 또 그리고 저희가 또 이길 수 있는데 보탬이 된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사실 이승엽 감독이 부임 이후에 김재환 선수에 대한 애정, 각별한 또 관심을 나타내기도 했는데 올 시즌 30홈런 기대했거든요. 여기에 대한 <laughs> 공식적인 대답을 좀 해주시죠.
네, 쳐야죠. 네, 무조건적으로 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거기에 맞게 또 준비 잘 하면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
기대되네요. 무릎 상태는 괜찮으신 건가요?
네, 이제 거의 많이 좋아져서 앞으로는 또 수비도 또 많이 나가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
다행입니다. 특히나 이 중심 타선에서 요즘 타격감이 정말 좋은 양의지 선수, 양석환 선수와 함께 클린업 트리오로 활약을 하고 있잖아요. 좋은 영향이 서로 많이 될 것 같아요.
네, 아무래도 또 앞뒤로 또 좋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저한테도 더 좋은 이제 기운이 오고 있고 또 그 선수들이랑 같이 해서 저희 팀이 또 더 많은 경기에 이길 수 있도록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렇다면 리그에서 우리 팀 클린업 트리오는 몇 등이다 대답해 주시죠. 하나, 둘, 셋.
당연하죠. 예. 이제 제가 또 분발해야겠지만 그래도 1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 자, 그 클린업 트리오와 함께 계속해서 활약을 해줘야 될 텐데 유독 하트 세레머니를 셋 중에 가장 낯간지러워 하신다고요?
아니, 그거는 그냥 성격상 그런 거니까 그래도 빠지지 않고 계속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오늘 두산 팬들에게 각오를 전하면서 김재환 선수답게 큰 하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지금 하면 돼요?
네.
어떻게 해요? 어디다 해요?
두산 팬들에게 각오 한 말씀 주시고요.
<laughs> 네, 또 이렇게 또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 좋은 모습만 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하트는 크게 감사합니다. 큰 사랑이 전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김재환 선수 만나봤습니다.